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11연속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 크립토리서치의 트레이더 대박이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리플 하락 굉장히 두렵고 무서우실 텐데 오히려 리플 강력한 지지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리플의 지지 구간과 반등 구간은 과연 어디일지 함께 찾아보고 마지막에는 매매 타점까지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제가 힘을 받고 더욱 열심히 차트 분석하고 관점 드리고 매매 타점까지 드릴 테니까 만약에 영상 보시고 별로시면 취소하셔도 괜찮습니다. 지금 3초만 들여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리플의 상황 알아보기 전에 저번에 리플 관점 복귀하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하락 시나리오 보시면 1차 진입가 2.9396 부근 지지 확인하시고 1차 진입을 지지받지 못한다면 2차 진입가 2.88 부근에서 2차 진입 가능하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가격들 차트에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는 1차 진입가 2.9396 부근 지지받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1차에는 진입하지 않았습니다. 2차 진입가였던 2.88 부근에서 지지 확인하고 진입을 했습니다. 물론 2.88보다는 조금 상단 2.9에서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진입 못하신 분들 계실까봐 소통방에서는 타점을 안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8월 1일날 19시경에 포지션 진입가 2.9424 부근에 진입하시거나 놓치신 분들은 시장가에 진입을 하시고 목표가로는 최근에 저항을 맞았던 곳 3.02 부근에서 전량 익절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추가적으로 더 지켜보실 분들은 1차 익절을 진행하시되 스탑 로스 꼭 필히 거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3.28%의 수익률을 챙겨갔습니다. 그러나 영상으로만 보시는 분들은 이러한 수익을 가져가지 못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실시간 무료 소통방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에서는 이처럼 실시간 매매 타점과 대응법 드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영상에서는 다루고 있지 않은 업비트에 있는 이런 현물들의 차트 분석과 매매 타점도 계속해서 드리고 있고, 특히나 이 리플 같은 경우 저도 홀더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질문 주시기 때문에 호재나 악재, 차트 분석까지 실시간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저희 7월달 결산 보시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은 3336%를 달성, 수익률은 86%입니다. 이런 엄청난 수익과 정보 가져가실 수 있는 무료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있을 겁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휴대폰이신 분들은 곧바로 문자를 보내는 창으로 넘어가실 텐데 당황하지 마시고 소통방 딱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앞서 보신 것처럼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의 리플 어느 지지 구간을 터치한 것인지, 반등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상승분이 나올 수 있을지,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자리는 어디인가 차트 보면서 리플의 흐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최근에 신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러나 그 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행히도 특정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신고점을 도전을 했습니다. 그러나 저항을 뚫어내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오히려 실망 매물들 터져나와 이러한 저항 구간까지 형성이 되어버린 상황. 추가적으로 23일날 SEC 관련 악재로 인해서 하락하며 double top 패턴을 완성했습니다. 이러한 급락, SEC가 비트와이즈의 현물 ETF 신청을 승인을 했다가 갑자기 보류, 거절로 말을 바꿨기 때문에 실망 매물들 터져나왔었다. 이에 리플뿐만 아니라 주요 암호화폐들 전부 하락을 했습니다. 그 후 횡보를 가져가던 리플은 31일날 또 한 번의 급락과 급상승이 있었는데 이건 바로 FOMC 이슈 때문이었습니다. 시장 참여자들 파월이 어떤 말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먼저 발표 전 매도를 진행하여 이러한 급락이 나왔고, 발표 이후에 다시 매수를 들어와 이러한 급락과 급상승이 있었습니다. 그 후에 다시 리플 상승으로 가는 듯 했으나 결국 저항 구간을 뚫어내지 못하고 실망 매물들이 추가적으로 나왔었습니다. 이런 추가적인 급락의 이유는 뭐가 있었느냐? 바로 파월 의장의 발언 때문인데, FOMC에서는 연준은 기준금리를 동결로 발표를 했으나 파월 의장이 이날 지금 관세 인상이 물가를 엄청나게 끌어올리고 있다. 이는 단기 인플레이션 기대 지표들이 상승함에 따라서 지금 우리는 오히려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는 식의 얘기를 했습니다. 인플레이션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물가가 상승하는 현상인데 간단히 말하자면 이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현상입니다. 돈의 가치가 떨어지게 되면 오히려 비트코인 같은 탈중앙 자산의 수요가 몰리게 되며 리스크 에셋 자산들은 가격이 상승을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왜 하락을 했느냐? 아까 말씀드린 인플레이션, 물가가 상승하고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 미국 연준은 금리를 올리거나 동결하는 선택밖에 못하는데, 금리가 상승하면 시장 참여자들 이 리스크 에셋 자산들로 매력을 못 느낍니다. 매수를 안 들어오게 된다. 그런데 31일 날 예상보다 이 미국의 물가지수가 높게 나왔고 거래자들 이거 물가 안정이 안 됐구나 라고 판단, 연준이 금리를 안 내릴 가능성이 더욱 높아졌구나, 금리 인하의 기대감 또한 하락하며 이러한 실망 매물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러나 리플 아직까지 호재거리가 남아있긴 하지만 리플 매수자 분들이라면 SEC와 리플 소송 진행 중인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소송의 판결날이 8월 15일인데 리플에게 좋은 결과를 예상하고 있고, 리플에게 유리한 결과가 나온다면 리플의 단독 ETF, 현물 ETF의 가능성은 더욱 올라갈 것이고, 그렇게 되면 리플은 글로벌적으로 확산되어 대량의 자금이 들어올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하락은 어떠한 이유가 있었느냐? 이는 비트코인 차트 보면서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비트코인 차트인데, 아니 리플 관점이 중요한데 왜 비트코인을 보시나요? 여러분, 이 알트코인들은 결국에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항상 비트코인의 차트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도 이런 인플레이션 이슈로 인해서 실망 매물들 터져 나왔고, 어제 추가적인 급락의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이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7월 달의 고용보고서 때문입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일자리 증가 7만 3천, 이는 예상치 11만보다 무려 4만이나 밑에 있는 수치인데요. 예상치보다 너무 낮은 수치가 나왔다. 그 말은 실업률이 굉장히 상승을 했다. 이 미국의 실업률과 코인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여러분, 고용이 줄고 실업률이 상승을 한다면 이 미국 경제가 안 좋아지고 있다는 시그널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 이 소비자의 소비가 점차 점차 줄어들 것이고, 소비자의 소비가 줄어들면 기업 실적도 나빠지기 때문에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 있는 우려가 커집니다. 그래서 리스크 에셋 자산들의 매도를 진행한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추가적으로 트럼프가 이 무역 협상 시한을 넘겼다면서 캐나다에는 35%의 관세를, 브라질은 무려 50%의 관세, 스위스에는 39%라는 말도 안 되는 관세를 때려버렸습니다. 이렇게 관세가 어마무시한 수치로 오르게 되면 글로벌 공급망이 흔들리고 기업들의 수익이 떨어져 환율 변동성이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겁에 질린 사람들, 아, 이거 큰일 났다. 일단은 현금을 확보해야겠구나 싶어서 이렇게 매도세 강화로 이어지게 된 겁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미국의 실업률이 증가했고 그러자 공포가 확산되었다. 추가적으로 트럼프의 관세 폭탄, 글로벌적으로 불확실성이 굉장히 급증, 이 때문에 투자자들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암호화폐들을 매도했다. 이렇게 연결되며 이 시장 전체가 급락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이 오히려 기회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고용지표가 약하면은 미국 연준이 금리를 오히려 인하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금리가 인하된다면 유동성이 풀리며 이 암호화폐에 대량의 자금이 유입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단기적인 충격일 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오히려 저가, 저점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제 말은 여기서 무조건 다시 위로 올라간다 이 뜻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이 여기서 추가적인 급락이 있다면 FVG 하단선 111.4K 부근까지도 하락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그럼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접어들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느냐? 4시간봉 FVG 상단선 113.2K를 무조건 지지를 받아야 할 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114K 부근을 상승 돌파하고 지지를 받아줘야만 합니다. 여러분, 지금 리플은 매수세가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왜? 최근에 악재들로 인해서 시장에 매수를 되게 고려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리플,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따라서 무조건 같이 움직일 거기 때문에 매수세가 어느 정도 강해지기 전까지는 이 비트코인의 차트를 중점으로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장의 분위기를 알 수 있는 지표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48까지 하락을 했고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61.7까지 다시 상승을 했습니다. 그 말은 뭐다?
이더리움이나 기타 알트코인들에서 돈이 빠져나가서 비트코인으로 다시 들어갔다. 이는 앞서 말씀드린 미국의 고용노동 지표에 따라서 매도가 발생했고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반등자리이다, 저점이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알트코인들을 매도하고 비트코인 1차 매수를 들어왔다. 지금 시장은 이러한 악재들로 겁에 질려 있고 관망 중인 사람이 굉장히 많다. 결국 리플 홀더인 우리에게는 비트코인의 안정화가 가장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도 우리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단기적인 하락 시나리오와 상승 시나리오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락 시나리오입니다. 하락 시나리오의 1차 진입가로는 이 4시간봉 order block의 중단선 2.7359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1차 목표가 order block의 상단선 2.81 부근에서 1차 익절을, 만약에 이곳을 뚫고 상승한다면 2.865 부근에서 2차 익절까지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익절가에 도달하지 못하고 저항받는 모습을 보인다면 소통방 통해서 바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1차 진입 구간을 버티지 못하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order block의 하단선 2.6645 부근에서 지지 확인하시고 2차 진입 가능하시고, 이것도 버티지 못한다면 3차 진입가로는 날봉 기준 FVG의 하단선 2.5695 부근에서 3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앞서서 1차 진입가 목표가는 설정해 드렸고 2차, 3차 진입 후 목표가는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는 여러분들께 실시간 매매 타점 드릴 뿐만 아니라 차트의 변동, 급등과 급락이 있으면 그에 대한 대응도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드리고 있고, 또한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고 있는 업비트에 있는 이런 현물들의 실시간 차트와 매매 타점까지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저희 지난 7월 누적 수익률은 3336%이고 수익률은 86%입니다. 이처럼 엄청난 수익과 정보 계속해서 받아갈 수 있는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있을 겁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휴대폰이신 분들은 곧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넘어가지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세 단어 소통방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실시간 무료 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저희 소통방 실시간 무료입니다. 무료! 저는 유튜브 채널의 성장이 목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PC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러한 구글 폼으로 들어와지게 될 겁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하단에 있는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체크 후에 본인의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클릭해주시면 실시간 무료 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구글폼 헷갈린다 하신 분들 그냥 상단에 있는 이 번호, 제 인증코드 대박과 소통방 총 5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도 함께 꾸준하게 우상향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차트 분석해드리고 비트코인 dominance 확인, 리플의 FVG와 무슨 order block 이런 지표들을 확인하여 매매 타점을 드리면 아니 이러한 기법들 과연 수익률이 잘 나오나 궁금하실 겁니다. 자, 이게 제 업비트 계좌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 7월 한 달간의 수익인데 1,000만원의 시드로 435%의 기간 누적 수익률 4,350만원을 만들어냈습니다. 7월달 거 맞습니다. 물론 저는 선물매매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시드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러나 저희 소통방에서 이 업비트 이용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기도 하고 질문도 굉장히 많이 주셔서 한 달 동안 여러분들과 업비트로 함께 매매 진행을 했고 이게 그 결과물입니다. 이러한 수익률은 여러분들도 똑같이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 저희는 세력이 펌핑시킬 것 같은 코인들 먼저 매매를 들어가든가 상승할 것 같은 코인들 찾아서 여러분들께 정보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력이 펌핑시킬 것 같은 코인들 정보 받아가시는 방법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하단에 있는 이 링크 클릭하시면 휴대폰이신 분들은 곧바로 문자를 전송하는 창으로 넘어가실 겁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네 글자 코인 추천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러한 펌핑 코인들 정보 받아가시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PC이신 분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뜰 텐데 하단에 보시면 이번 주 유망코인 추천 SMS 무료 수신 눌러주시고 여러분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클릭해주시면은 세력이 펌핑시킬 것 같은 코인들 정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보신 제 수익률 435%처럼 여러분들의 계좌도 함께 꾸준히 우상향시켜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구글폼 귀찮다 하시는 분들 그냥 상단에 있는 번호 010-4368-0438로 제 인증코드 대박과 함께 코인 추천 총 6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의 리플은 이러한 급락이 있긴 했으나 지지선을 터치하고 반등이 나와주었기에 상승 시나리오 또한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상승 시나리오 1차 진입가로는 12시간봉 FVG 하단선 2.833 부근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 확인되시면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을 하셨다면 1차 목표가로는 4시간봉 FVG 하단선 2.8647 부근에서 1차 익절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FVG 상단선인 2.9308 부근에서 2차 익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익절가에 도달하지 못하고 저항받는 모습 보인다면 소통방 통해서 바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저희 소통방 들어와 계신 분들이 최근에 많이들 물어보시는 것들 중 하나가, 나는 이제 혼자서도 매매 타점을 잡아보고 싶은데 코린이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많이들 질문해 주십니다. 그런 분들 위해서 저희가 자동매매 지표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린 코린이 분들 위해서 만든 자동매매 지표인데요. 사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로켓 모양과 화살표 모양이 보이시죠? 가까이서 보시면 로켓 모양이 나타날 때는 롱, 매수를, 화살표 모양이 나타났을 땐 숏, 매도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물론 이 지표가 100% 전부 다 적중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렇게 큰 추세일 때는요, 높은 적중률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코린이 분들이 매매하실 때 도움되도록 만들어 온 지표입니다. 이러한 자동 매매 지표 받아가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있는 이 링크 클릭하시면 휴대폰이신 분들은 곧바로 문자를 발송하는 창으로 넘어가실 겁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자동 매매 이렇게 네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또는 PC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러한 구글 폼으로 넘어와질 텐데 하단에 보시면 기타 창 클릭, 자동 매매 지표 적어주시고 하단에 여러분들 본인의 전화번호 남겨주신 후 제출 버튼 클릭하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또는 이러한 거 귀찮다 하시는 분들 그냥 상단에 있는 이 번호로 제 인증코드 대박과 함께 자동 매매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리플의 지지 구간과 반등 구간은 어디일지, 반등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우리의 대응법과 매매 타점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관점과 매매 타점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꾸준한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 크립토리서치의 트레이더 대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